네.
그러니까 이제 명상 말고도 이제 그 멀바레 등을 통해서 묵상을 해보고 자신의 어떤 삶의 가치라든지 그 관이라고 표현했죠.
네네. 네. 네네네. 네. 네네.
내가 어, 회사를 무엇이라고 보는가, 나는 나를 무엇이라고 보는가, 어떤 사람이라고 보는가, 또 나의 주변 사람들을 무엇이라고 보는가, 뭐 이런 그 숙고하는 거죠.
네네. 음, 음.
묵상한다는 게.
네네.
또 그런 수행을 좀 해보실 여유가 있으셨는지요?
네. 어, 일단은 지난주랑 이번 주 굉장히, 이제 앞으로도 이제 굉장히 좀 일이 좀 바쁠 것 같아서, 일단은, 일단은 제가 그, 어, 어, 가급적이면 이제 교수님 지난번에 한번 그 강의 제가 한번 더 들었어요.
아, 네.
듣고 나서 그런 부분에서 생각을 했는데, 어, 일단은 저희가 이제 그때 말씀드렸던 내재 동기랑 접, 어, 접근 동기, 그리고 회피 동, 아, 회피 동기랑, 그, 아, 회피 동기랑 이제 뭐, 이렇게 제 말씀 주신 거 있었잖아요.
음, 네.
근데 확실히 이제 그런 것 같아요.
네네. 음,
어, 일단 책임감이 좀 이렇게 좀 더 생기고, 그리고 회사에서도 당연히 어, 바라는 게 많고, 그리고 빨리 이제 해야 되다 보니까, 저는 이게 약간 조금 그런 부분에서 좀 약간 조금 회피하고 싶고 그랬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좀 약간 내재 동기보다는 외재 동기로 해- 하면서 좀 더 그랬는데, 어, 지금 상황에서는 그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어떤 관자재를 하는 것보다는 그런 제 동기를 스트레스와 뭐랄까, 스트레스, 제가 동기 좌절되지 않기 위해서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를 할까?
음, 아, 네. 아, 좋습니다. 음, 네.
이것도 사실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음, 음, 네.
이걸 스트레스도 나의 어떤 한 부분이니까. 그래서 가급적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을 어, 어, 이렇게 뭐랄까, 제 거화 하게끔, 그러니까 조금 이거를 부정적인 감정이 나오면 이걸 좀 단련하는 게 어떨까 하는 싶은 생각을 좀 많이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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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런 회피 동기나 이런 외재 동기보다는 좀 접근 동기로서 좀, 아, 앞으로 조금 더 사람들에게 더 나, 아, 나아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조금 가졌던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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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예.
아, 네, 훌륭합니다.
네.
어제 사실 좀 말씀, 어제란다. <laughs> 지난주에 좀 말씀을 많이 나눴어요. 제가 좀, 어, 어제 밤중에 올렸는데 선생님하고 대화한 게 한 삼십 분이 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교수님. 예.
보니까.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제 밤에 올렸는데, 음, 그 내용이 많다 보니까 이제 멀바레도 있었고, 그 다음에 동기관리 얘기도 있었어요.
네.
이제 우리 긍정심리의 수행법 쓴다죠.
네, 맞아요. 네,
긍정심리의 쓴다 수행법에서 이, 음, 이게 쓴다는 것은 우리의 욕구 생각을 이제 쓰는 거죠. 이게 동기,
네,
인지. 그래서 이제 동기관리에서 이 쓴다에서 동기관리에서 이제 우리가 음, 접근 동기냐 혹은 회피 동기냐 혹은 내재 동기냐 vs 이렇게 표현할까요? 어, 외재 동기냐. 이것도 굉장히 우리 자신을 숙고해 볼 수 있는 좋은 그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나는 내가 하는 일을 접근 동기로 하나, 회피 동기로 하나. 나는 내가 하는 일을 내재 동기로 하나, 외재 동기로 하나. 이거를 가만히 숙고해 보면 나를 알 수가 있고, 아, 내가 그동안 결국은 회피가 좀 많았구나. 이게 꼭 이거 아니면 저건 아니에요. 접근이 백이고 뭐 회피가 영이고 회피가 백이고 접근이 영이 되는 건 아니고 적절히 섞여 있는데 가급적이면은 회피보다는 접근 동기로 또 외재보다는 내재 동기가 조금이라도 더 어, 비율이 비중이 높도록 하는 거죠.
네.
그걸 통해서 내가 지금 나를 지금 잘 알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아, 나도 모르게 회피 동기로 살고 있었구나. 내가 이 회사 일에 있어서 아니면 아내와의 관계에서 주로 회피 동기였네. 자녀와의 관계에서 또 외재 동기였네. 아, 내가 직장 동료 누구와의 관계가 접근보다는 주로 회피 동기였구나. 이런 것을 깨닫게 되는 거. 이런 것은 단순히 명상이나 마음 챙김만으로 되는 것은 아니죠. 물론 그것이 도와주기는 합니다만.
네.
그래서 이러한 그 자신의 욕구, 동기에 대해서 가만히 숙고해 보는 거, 이것도 이제 관련되죠. 그 이것은 또 사실은 몰바레하고도 또 관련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몰바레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어 이걸 통해서 우리가 이제 우리의 동기를 보게 되거든요. 이 동기가 없다면 스트레스도 없고 웰빙도 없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동기가 이제 이 동기 관리하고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바울님께서는 지난 한 주 자신의 그 행위에 있어서 그것이 어떤 동기에서 이루어지는가를 잘 그 돌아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훌륭합니다. 다른 분들도 자신이 어떤 동기로 행동을 하는지 돌아보는 것은 의미 있습니다. 우리는 하루 종일 그 행위를 하며 살지요. 뭐 잠자는 행위부터 해서 일어나서 뭐 이 닦고 또 뭐 식사하고 뭐 설거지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행위를 하죠.
공부하는 행위도 하고 걷는 행위도 하고 또 친구와 만나는 행위도 하고 여러 행위를 하죠. 근데 그 행위를 할 때는 반드시 그 뒤에 동기가 있다는 거죠. 동기. 그래서 그 동기가 무엇인지 돌아보게 되면 자신의 삶의 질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걸 알면, 아, 내가 좀 더 이렇게 살아야겠구나 하는 그런 그 생각이 들게 되고 바른 동기를 세우게 되죠. 그러니까 결국 이제 우리가 이 마음 공부를 통해서 마음 공부를 통해서 좀 지혜로워진다. 이게 이제 성장이죠. 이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어, 마음을 쓴다 파트, 쓴다 부분의 그 긍정심리 수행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또한 어, 성장할 수 있죠. 물론 이제 명상의 쉰다 기술을 통해서 또 마음 챙김에 보는 기술을 통해서 우리가 지혜로워지고 성장합니다만 또한 이 긍정심리에 쓴다 기술을 양성함으로써 우리가 또 성장하게 되죠. 네. 훌륭합니다. 네, 하시면서 또 어려운 거나 좀 궁금한 사항 없으셨나요?
이게, 음, 이게 좀 두려웠던 감정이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네, 두려움.
두려움.
이게 내가 여기서 사실 이런 팀장이란 직책을 이제 처음 달고, 그리고 팀원들을 이렇게 봤을 때 보면 어떤 팀원들은 이렇게 회- 말씀하신 회피 동기로서 아, 알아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어떤 친구는 이제 정말 그 접근 동기, 뭐 이렇게 그런 되게 일에 대해서 열심히 하려고 하는 친구들도 있었고, 이렇게 보면서, 야, 내가, 제가 이런 일을 잘할 수 있을까 하는 어떤 그런 물음표가 있었고요.
네. 음, 음, 네,
그러면서, 아, 내가 그래도 그 전에 회사에서는, 어, 나름대로 이제 외국계 회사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그런 삶의 어떤 그런 어떤 뭐 개인 시간이 되게 많았다면은 여기서는 이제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그런 걸 다 이제 손을 놓아야 된다는 어떤 아, 그런 거를 이제 그런 게 앞으로 이제 좀 어, 줄어든다는 거에 대한 어떤 두려움과 그리고 그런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아야 되는데 이런 두려움이 좀 생- 근데 이게 사실 아직 벌어지지 않았던 일이긴 하지만 이제 그래도 이제 이제 막 일을 본격적으로 이제 하는 입장에서는 그게 이제 어느 근심이 되고 걱정거리가 되고 그게 이제 어, 어 이게 딱 앞으로 나아가 보이다 보니까 그런 두려움이 생기면서도 아, 한편으로는 말씀하신 대로 저 안에 성장에 성장을 해야 된다는 그런 마인드가 있다 보니까 예, 이런 거를 이걸 좀 다- 이번 기회에 좀 단련을 시켜야 되겠다.
네. 음, 음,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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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성장 동기. 음, 네.
와 그리고 어, 잘할 수 있을까 하는 <laughs> 두려움과 이게 좀 서로 이제 그 밸런스가 좀 맞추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맞습니다. 예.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훌륭합니다. 그, 선생님, 뭐, 스스로 이제는 그 마음 공부의 그 프레임이라고 할까요? 잡혀 있는 것 같아요.
네,
자신이 어떻게 경험을 하면서 결국은 내가 이 성장 동기를, 성장 동기를 분명히 확립해야 된다고 하는 것.
네,
물론 자꾸 잊어버리죠. 살다 보면 또 잊어버리고 또 다른 것에 또 압도당하고 그러는데 또 성장 동기를 놓치지 않고 다시 확립하고 활성화시키고 강화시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성장 동기가 있게 되면은 음, 동기 상태 이론으로 볼 때 동기 좌절 예상보다는 동기 충족 예상을 할 수가 있죠.
네, 어, 맞습니다.
이게 어찌 보면 종이 한 장 차이인데요. 이 스트레스하고 웰빙은 동기 좌절, 이 동기 상태 이론이죠.
네,
그다음에 웰빙은 동기 충족. 또 하나는 동기 좌절의 동기 좌절의 예상, 이 또한 스트레스고, 동기 충족의 예상이 또한 어, 웰빙이죠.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이 미래에 대해서 동기가 좌절될지 동기가 충족될지 몰라요. 근데 우리가 충족 이상 될 때는 설레임으로 느껴지고, 그것이 안 되면 어떡하지 할 때는 동기 좌절 예상이 되게 되죠.
네,
이거는 스트레스란 말입니다.
네,
물론 요, 요 사이에 어, 어스름한 좀 왔다 갔다 하는, 어떤 때는 동기 충족 예상이 될 것 같다가도 어떤 때는 또 동기 좌절 예상이 될 것 같다고도 뭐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나 성장 동기가 분명히 확립된 분은 아까 선생님 표현으로 하면은 부정적 감정을 내 것화한다, 단련한다.
네, 네,
아주 좋은 표현입니다. 그런 그 성장 동기가 있는 사람은 여기서 용기가 나오죠. 용기. 용기라고 하는 덕목이 나옵니다.
음,
이것이 있게 되면은 동기 좌절 예상이 아니라 동기 충족 예상으로 가는 거죠.
음.
여기에 또 도와주는 웰빙인지가 도와주는 웰빙인지가 뭐가 있겠습니까? 오직 할 뿐이죠. 오직, 오직 할 뿐. 오직 할 뿐이죠. 이걸 좀 어려운 말로 하게 되면 진인사 대천명이죠. 이렇게 되는 거죠. 결과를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결과를. 이 결과가 이럴까 저럴까 걱정이 될 때 우리가 동기좌절 예상도 하고 그러는 건데, 그냥 오직 할 뿐이고, 뭐 좀 다르게 표현하면 진인사 할 뿐이고, 그 결과는 내 일이 아니다. 이걸 하는 것은 나의 일이고 그 결과는 하늘의 일이다. 뭐 이런 거죠. 진인사 대천명. 그 요즘식으로, 요즘식 버전으로 표현하면 오직 할 뿐이죠. 오직 할 뿐.
네.
그래서, 어, 이런 그 마음, 이것이 또 용기를 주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약간은 오히려 좀 설레는 마음, 여기서는 나는 무슨 경험을 할까? 이게 좀 지금 그전 직장과는 다른 상황인데 여기선 나는 어떤 체험을 하면서 성장할 것인가. 그러니까 우리 지구에 와서 우리가 어떤 경험을 하면서, 경험을 하면서 성장을 하는 이런 그 뭐라고 할까요? 지구 게임인가? 지구별 게임? 이 지구에 와서 우리가 다양한 어떤 체험, 경험을 하면서 성장하는 거. 이것이 어찌 보면 우리가 지구별 게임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 한편으로는 외국계 회사에 비해서 그 자유 시간이 좀 적을지 모르지만 음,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그 혹은 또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을 하게 되는데 그 경험이라고 하는 것은 그 경험의 양도 있지만 경험의 질
네, 그렇죠. 네. 네.
있지 않습니까? 어떤 경험에 있어서 어떤 양과 질로 보자면 양 경험의 어떤 양은 좀 줄을지 모르지만 질적인 면에서 좀 더 깊게 있게 느낄 수 있으니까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선생님이 뭐 절대적인 시간으로는 뭐 외국계 회사에 비해서 줄을지 모르지만 어, 그래도 분명히 선생님의 개인적인 시간이 있을 거 아닙니까?
아, 예, 그쵸.
그 시간을 네, 좀 더 밀도 있게 어, 질을 또 좀 높이는 네, 그런 걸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아, 뭐, 아무래도 이제 그런 경험이 좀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 시간 안 동안 조금 더 하게 되면 어느 순간에 또 그런 제 성장 동기에 맞춰서 하게 되면 금방 적응돼서 더 잘 될 거라고 생각- <laughs> 믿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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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그리고 아마 뭐 리더 입장에서는 뭐 리더십 그것도 굉장히 좋은 어찌 보면 기회죠.
네.
선생님 연배에서 또 선생님의 경력에서 지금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데, 어, 그 사람과의 합을 맞춰 나가는 거 쉬운 일은 아니에요.
네. 네.
사람마다 다 관점이 다르잖아요. 바라보는 게.
네. 네.
또 회피 동기로 일하는 것으로 보이는 그 친구는 왜 그렇게 하는지도 한번 역지사지.
네.
이것도 멀발의 사 종 세트죠.
저 친구는 무슨 것을 기대하며 사는 사람인지 한번 뭐 차를 마시며 대화할 수도 있겠죠. 뭐 좀 인생 선배로서 형, 형처럼 말하자면 뭐 요즘 엠지들, 엠지들한테는 별로 맞지 않는 감성일 수 있겠습니다만 옛날 사람으로 보면 좀 선배가 좀 형 같은 이런 느낌으로 그 얘기를 나눠보고 그러다 보면은 그 친구에게도 뭔가 삶의 어떤 다른 의미를 찾게 해준다거나 직장에서의 일에 대해서 새로운 의미 부여를 할 수 있으면 외재 동기로 일하던 친구가 내재 동기로 바뀔 수도 있고 그 직장에서 내가 맡은 그 일을 자기와 자기와 어떻게 연결시키냐에 따라서 이것이 동기 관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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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인지를 통해서 인지와 동기가 밀접한 관계에 있으니까 그 대화를 통해서 그 생각의 변화를 통해서 내가 하는 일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알게 되면 회피 동기에서 접근 동기로, 외재 동기보다는 내재 동기로 이렇게 바뀔 수 있거든요.
음,
바울님도 이렇게 가만히 자신의 동기를 돌아봄으로써 아, 내가 좀 이게 좀 회피로 살았네. 아, 이왕 할 거면 내가 왜 회피로 해?
네,
어, 접근을 하면 더 좋은데. 아, 똑같은 이닦기도 아, 내가 그동안 회피 동기로 회피 동기로 이를 닦았구나.
네,
아, 이거 안 닦으면 안 되니까. 안 닦으면 꿉꿉하니까. 안 닦으면 다른 사람한테 입냄새 나서 신뢰가 되니까. 아, 이거 안 닦으면 안 되니까 빨리 닦아버리는, 해치워버리는 식. 설거지도 말하자면 회피 동기로 설거지하는 사람은 빨리 해치워 버리는 식이거든요.
네,
그게 아니라 접근 동기로 하면은 이 말하자면 명상식으로 하면은 정말 그것을 음미할 수 있죠.
네,
그 행위 하나를.
네.
그러면 그 이런저런 생각을 내려놓고 그 감각에만 가만히 마음을 모을 때 그때 그 편안한 그 기쁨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이 이닦기가 회피 동기나 외재 동기가 아니라 내재 동기가 되고 접근 동기가 될 수 있는 거죠. 그 행위 자체에서요. 훨씬 만족감이 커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작은 이닦기 행위 하나에서도 아, 내가 그동안 이닦기를 회피 동기로 했구나. 아마 제가 지금 이런 말씀 드리기 전까지는 여러분이 이닦기를 내가 회피 동기로 했나 접근 동기로 했는 그런 프레임이 없었을 거예요. 그런 스키마가, 그런 관이 없었을 거예요. 혹은 내가 지금 이닦기를 외재 동기로 하나 내재 동기로 하나 이런 그 프레임, 스키마 혹은 관 이런 것이 아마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이러한 동기관리라는 것을 배움으로써 지금 바울님은 자신의 행위가 어떤 동기로 이루어지는가를 돌아보게 됨으로써 좀 더 지혜롭게 어, 그리고 그것은 지혜로운 행위는 좀 더 높은 웰빙을 가져오게 되겠죠. 그래서 그 좋은 방향으로 자신을 성찰하면서 이 묵상, 숙고를 통해서 성장하는 방향으로 잘 나가고 계시고, 또 그 부정적인 느낌, 감정, 그러니까 이걸 내가 팀장으로서 이 일을 맡으면 조금 버겁게 느껴질 수도 있고 새로운 거기 때문에 두려울 수도 있지만 어, 그것을 내 것도 한다, 단련한다는 성장 동기가 충분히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그 일을 함에 있어서 앞으로도 그 일을 통해서 또 새롭고 또 어찌 보면은 어, 즐거울 수도 있는, 음, 또 우리 영화를 새로운 영화를 아, 기대감을 가지고 보듯이 그 스포일하면 안 되잖아요. 좀 모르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영화를.
네네. 네.
지금 앞으로 어떻게 벌어질지 모르지만 어떤 그러한 그 설렘 같은 기대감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일을 접하게 되고, 그런 과정에서 단순히 이제 그런 체험만 하는 게 아니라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큰 발전이 있을 것 같고, 그 내 것도 하고 단련하는 데는 또 이 마음 챙김도 큰 역할을 하죠.
네.
그 자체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그 온전히 경험에 들어가는 이게 또 사실은 회피하지 않고 그대로 수용하는 것하고 직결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마 바울님은 그동안 이제 공부하신 것도 있고 또 말씀하신 거 보면은 뭐 벌써 이 부정적 감정을 느낄 때 회피가 아니라 내 것도 하겠다, 단련하겠다 하는 이 자세가 이미 뭐 마음 공부의 어떤 레벨이 상당히 높이 올라간 것처럼 느껴집니다. 네, 훌륭하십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네, 네. 또 이렇게 수행하시면서 다음에 또 같이 또 나눠주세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